Ah, esta es tu oficina. Vamos a entrar.
Sí, vamos a entrar. A ver. Oh,
¿Qué pasa?
oh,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Pero quién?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재미있는 그렇지만 중요한 요긴한 문장으로 찾아뵙습니다. 저희가 오늘 어떤 상황을 만들어 봤냐면요. 달리아 교수님의 사무실 앞에 왔어요. 그래서 vamos a entrar 했죠. 그래서 이제 아마 전자 그 버튼 키가 있어서 달리아 교수님 버튼을 이렇게 누르셨는데 이상하다.
Mm, qué raro.
그렇죠? 그래서 qué raro, 이상하다 이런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Mm,
Qué raro 하면 이상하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mm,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mm,
그쵸? 그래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거 아무래도 번호를 바꾼 것 같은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농담처럼 quién 하고 물어봤었는데 seguramente 아마도 분명히 틀림없이 han cambiado el código 이럴 때 이제 이런 번호들을 코드라고 해서 el código를 지금 쓴 거죠.
mm,
예, 그래서 código를 누가 바꾼 것 같아.
mm,
뭐 우리는 이제 그럴 때 비번이라는 이야기도 쓰고 비밀번호. 근데 물론 패스워드하고 조금 다르지만 비번을 바꿨나 봐.
mm,
누가 번호를 바꿨나 봐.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mm,
그 문법적인 특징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자주 들을 수는 없는 문장이지만 들으면 이건 무슨 뜻이지? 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이라서 오늘 이 스페인어 무슨 뜻이에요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mm.
달리아 교수님의 목소리로 천천히 한번 들어볼게요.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들으셨죠? 자, 이번에는 따라해 보실게요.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이번에는 정말 이상하다 하면서 정상적인 그 속도로 한번 이야기하시는 거 들어볼게요.
Ay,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짚어볼 것들이 몇 가지가 있긴 하는데, 그 han cambiado 이거 굉장히 재밌거든요. 왜냐하면 누가 번호 바꿨나? 그래서 제가 아까 누가? 그런데 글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Mm,
그 누군지 모르는 그 누구. 이럴 때 보통 우리가 3인칭 복수를 쓴다라는 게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plural을 쓰는 거죠.
mm,
그래서 han cambiado 누군지 모르겠는데 han cambiado el código. 이 그 3인칭 복수 쓰는 예 중에서 제일 재미난 게 이거죠. 달리아 교수님, 나 오늘 머리 잘랐어. 이거 한번 해주실래요?
mm.
Hoy te has cortado el pelo?
이렇게 te has cortado el pelo? 나 오늘 머리 잘랐어. 이럴 때는 3인칭 복수 한번 써봐 주세요.
Ah, sí, me han cortado el pelo.
네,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미용실에 머리 자르러 가면 막 서너 명이 가위 들고 와서 막 자르지 않잖아요.
음. 아,
예, 그리고 보통 한 명의 디자이너가 머리를 잘라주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3인칭 tercera persona면서 plural을 쓴다는 거죠.
음, 음.
Han cortado el pelo. 그래서 굉장히 이제 재미있는 건데 그 뭔가 행위의 주체를 명확하게 누구라고 하고 싶지 않을 때에는 이처럼 3인칭 복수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código를 누가 바꿨나 봐. 이럴 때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냥 어물쩡 3인칭 복수를 써보는 거죠. Han cambiado el código 이런 식으로요.
음.
예, 그러면 그 감탄문을 만들 때에도 우리가 아, 이거 이상하다. Qué 하고 raro를 한번 써봤고 또 qué extraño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Ajá. Sí, sí, sí.
이렇게 qué 뒤에다가 형용사들을 붙이면 물론 명사도 가능하고 부사도 가능하지만 통상적으로 qué에다가 형용사 붙이면 감탄문이 가능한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학교를 딱 출근을 했는데 달리아 교수님이 이렇게 하고 나타나셨어요.
Ujú.
Ay, qué guapa. 뭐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Ah,
아, 오늘 너무 예쁘다.
ah, gracias.
완전히 muy española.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qué 형용사를 쓴 거죠.
<laughs>
그 다음에 어린아이가 지나가요.
Mm.
너무너무 귀여워. 아이, 그럴 때 뭐라고 해요?
¡Qué mono!
네, qué mono, qué lindo 뭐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죠. 예, 이것처럼 그 qué에다가 형용사 붙여서 감탄문도 여러분들 이거저거 만들어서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누가 뭐 바꿨나 봐. 3인칭 복수로 하는 것도 좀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배우신 문장 달리아 교수님 목소리로 다시 한번 천천히 들어보실게요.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네, 이번에는 조금 빠른 속도로 들어볼까요?
Qué raro, seguramente han cambiado el código.
네, 아, 비번 바꿨나 봐요. 오늘 못 들어갈 것 같아요.
Mm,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누가 약간 아마 이렇게 웅얼웅얼한 소리로 우리도 이런 상황이면 그건 뭐야, 누가 바꿨나? 이렇게 혼잣말로 중얼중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아마 그렇게 들으실 가능성이 많아요.
mm,
근데 사실 저희가 이게 이 스페인어 무슨 뜻이에요잖아요. 저 이 문장을 누군가가 스페인어로 하는 걸 들었는데요. 저 스페인어 아직 잘 못할 때 어떻게 들었냐면 qué raro 이것도요.
ah.
Claro로 들리는 거예요.
<laughs>
이 스페인어 잘 많이 들어보지 않은 사람은요. 이렇게 막 방송 같은 데서 그게 툭툭 튀어나오면은 claro, 내가 아는 게 claro밖에 없으니까 claro, claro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여러분이 듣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qué raro인 걸 아시게 되는 거죠.
Ah, mm,
그래서 아, 나는 왜 귀가 안 뚫려?
mm,
귀는 누가 뚫어주는 게 아닙니다. 많이 들으셔야 돼요. 안 뚫렸을 때는 claro로 들릴 수 있거든요.
음.
많이 들으시고 연습하시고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외국어는 늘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들으시면 언젠가 qué raro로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이버외대.
스페인어 학부입니다.